이십사 일 HD현대일렉트릭이 장중 한때 육 점 삼 퍼센트 오른 칠십구만 삼천 원까지 치솟으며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종가는 전일 대비 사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한 칠십팔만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이번 급등은 삼 분기 깜짝 실적 발표와 증권가의 목표가 상향 러시가 맞물린 결과입니다. 전날 HD현대일렉트릭은 삼 분기 매출 구천구백오십사억 원, 영업이익 이천사백칠십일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이십육 점 이 퍼센트, 영업이익 오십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특히 영업이익률 이십사 점 팔 퍼센트, 역대 최고 수준으로 시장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삼성증권은 관세 비용이 반영된 상황에서도 이익률이 개선됐다며 목표 주가를 육십삼만 오천 원에서 팔십구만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NH투자증권 역시 육십만 원에서 구십이만 원으로 높였고 미국의 송전망 투자 확대가 본격화되면서 전력기기 업황 호조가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증권가 전반에서는 이번 실적이 관세 불확실성에도 흔들리지 않는 업황 강도를 입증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HD현대일렉트릭은 AI데이터센터, 전력기기, 재생에너지 인프라 투자 확대의 핵심 수혜주로 전력 슈퍼사이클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의 초점은 단기 실적이 아니라 글로벌 송전망 투자와 전력기기 대전환입니다. HD현대일렉트릭의 상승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